안녕하세요. 바이블톡 이정두 목사입니다. 동물과 사람은 다른 점이 많이 있지만 그중 가장 다른 점은 사람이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생각과 마음, 감정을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사람에게는 있습니다. 문제는 같은 언어라도 듣지는 않고 서로 자신의 말을 하기에 급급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은 많이 하지만 소통은 잘 되지 않습니다. 듣는 연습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 서로를 존중하는 데 미숙하고 존중하지 못하기에 스스로를 방어하고 합리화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부부간, 가족간, 친구간 어떤 관계도 잘 세워지지 못하고 늘 관계가 어려운 가장 큰 이유 또한 듣지 못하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은 듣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바이블 톡입니다. 아무리 옳은 말을 해주고 좋은 길을 소개해 주어도 그 말에 비추어 자신의 생각과 방향을 고려해 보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누군가의 말을 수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잘 수용하는 사람이 있기는 합니다. 자신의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자기중심적 사람과 여기에 또 다른 욕심을 얹어 꾀어대는 사기꾼입니다. 이들은 서로가 아주 쿵짝이 잘 맞습니다. 자신의 생각만으로 머릿속이 가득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도 수용할 수도 없습니다. 듣지 못하는 사람은 어느 순간 균형을 잃어버려 자신의 생각만이 옳다고 우기는 고집센 사람이 되거나 고집불통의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갈수록 자신의 말과 생각만이 옳다고 여기게 되는 것이죠. 주일 설교 말씀을 듣는 것은 좋은 이야기, 교훈을 듣는 자리가 아닙니다. 내 생각과 고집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자리입니다. 말씀에 비추어 내 생각을 옳다고 합리화시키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아 내 삶을 반추해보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시간입니다. 삶의 중심을 나에게서 하나님에게로 옮겨오는 시간입니다. 그 마음을 고백하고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듣는 것이 아닌 녹색창에 올리고 찾는 것이 익숙하게 되어버려서 하나님의 말씀도 듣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려고만 합니다. 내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내게 들려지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말씀하는 것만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귀 기울여 듣는 것이 너무나도 모자라고 턱없이 부족합니다. 기도를 할 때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말하는 것뿐 아니라 잠잠히 앉아 듣는 기도하는 시간도 할애해야 합니다. 급하게 내 것만을 얘기하고 끝난다면 온전한 기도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일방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쌍방향 기도입니다. 소통이고 대화입니다. 하나님 홀로 독단적으로 일하는 것이 아닌 동역자 된 우리와 함께 일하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을 얘기하고 또 말씀을 듣기도 해야 합니다. 듣는 것이 모든 것의 시작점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내 마음과 생각을 정리함으로 하나님께 속한 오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요한복음 8장 47절 말씀. 아멘. 여러분은 지금 사랑과 기쁨을 온 세상에 전하는 라디오 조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찬양 듣겠습니다. 소리엘이 부릅니다. 들어보겠니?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오늘 되세요. 샬롬.
친구들아 나의 이 고백을 좀 들어보겠니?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이 사랑 고백을 아무도 몰라 나의 이런 마음, 괜히 두근두근 행복해지는 이 마음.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을 알았었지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몰랐어. 아, 언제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그 사실에 나의 삶이 변한 거야. 너와 나누고 싶어 이 기쁨의 비밀, 세상 모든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데 모두에게 전할 거야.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영원토록 전하고 싶어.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을 알았었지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몰랐어. 아, 언제 어디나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그 사실에 나의 삶이 변한 거야. 너와 나누고 싶어 이 기쁨의 비밀, 세상 모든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데 모두에게 전할 거야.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영원토록 전하고 싶어. 모두에게 전할 거야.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